강남은 대한민국에서 땅값이 가장 비싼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번쩍번쩍 화려한 도시를 기대했다면 실망할 수도 있어요. 강남을 처음 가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이곳이 도대체 왜 비싼 거야? 빌딩이 너무 높아서 하늘은 잘 안 보이고 사람도 너무 많아서 교통체증에 숨이 막힐 지경인걸? 음, 그 말도 사실이기는 하네요. 그렇다면 강남은 어떻게 한국에서 가장 비싼 땅이 된 걸까요? 강남은 강과 남의 합성어인데요. 한국어로 강은 리버, 남은 사우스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강남은 강의 남쪽 지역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 강은 서울을 동에서 서로 크게 가로지르는 한강을 말합니다. 서울에는 총 이십오 개 구가 있는데 그중 한강 남쪽에 위치한 지역들을 바로 강남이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그 모든 남쪽 지역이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그 비싼 강남에 해당하는 건 아니에요. 비싼 강남은 주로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그 중에서도 특히 대치동, 반포동, 압구정동 같은 지역을 말하죠. 한강의 북쪽에 있는 지역을 강북이라고 하는데요. 강남의 모든 지역이 강북보다 비싼 건 아닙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는요. 지난 이천이십사 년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평당가 순위에서 강남 지역이 일, 이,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강남구와 서초구는 평당 가격이 거의 일억에 육박했는데요. 이건 나머지 지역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가격입니다. 그런데 강남이 이렇게까지 비싼 지역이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백오십 년 전 지금의 강남은 조선의 수도 한양 도성 밖에 있는 외곽 지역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곳은 서울이 아닌 경기도에 속해 있었죠. 그리고 한강 남쪽의 일부 지역은 저지대라서 비가 많이 오면 홍수 피해를 입곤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강남은 도시보다는 농지에 가까웠습니다. 서초동은 꽃밭이 가득한 곳이었고 잠원동은 뽕나무밭 천지여서 누에를 많이 치는 지역이었죠. 도곡동은 도라지밭이었다는 얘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육십삼 년 강남이 서울 행정구역에 편입됩니다. 이 무렵 박정희 정부는 수출 중심 경제정책을 추진했죠. 해운 중심의 무역을 뒷받침하기 위해 부산과 서울을 잇는 경부고속도로가 건설되고 서울 도심과 강남을 연결하는 한남대교가 완공됩니다. 이 두 가지 인프라는 강남 개발의 본격적인 신호탄이 되었고 이후 강남은 폭발적인 속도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의 변화가 너무 극적이라서 이 시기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도 있어요. 이후 서울 인구는 점점 증가했고 정부는 강남도 서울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강북의 개발은 억제하는 동시에 강남에는 각종 세금 혜택과 인프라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강남을 가로 세로로 관통하는 지하철 이 호선과 삼 호선이 생겼고요. 여러 국가기관, 공기업, 그리고 명문학교들까지 강남으로 이전했습니다. 그 결과 탄생한 게 그 유명한 강남 팔 학군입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는 대한민국의 수많은 대기업들이 본사를 강남으로 옮깁니다. 현재 오백 대 기업의 본사 중 십육 점 이 퍼센트가 강남에 있고 서울 전체 일자리의 삼십 퍼센트가 강남에 몰려 있습니다. 직장인들은 회사와 가까운 지역에서 살고 싶어 했고 그렇게 강남의 땅값은 쭉쭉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강남은 대한민국 부동산 양극화의 상징이 되었죠. 그렇다면 앞으로도 강남은 계속 이렇게 비쌀까요? 네, 아마도 한동안은 그럴 것 같네요. 수원과 강남을 연결하는 GTXC 노선이 이천이십사 년에 착공되어 이천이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 노선이 개통되면 수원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약 이십칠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강남으로 더 많은 인구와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강남의 미래를 낙관적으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집값 안정화, 수도권 균형 발전 같은 과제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강남은 단순한 부동산 가격을 넘어 한국 사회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풀어야 할 숙제를 보여주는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